어, 우리가 이제 그 단체 사고가 나는 거, 어, 땅에서 일어나는 일이니까 몇 명은 죽고 몇 명은 살았습니다. 이게 쉬운데. 하늘에서 땅으로 떨어질 뿐 높은 데서 땅으로 이렇게 하니까 들었다가 나와뿐이게 돼가지고 <laughs> 어, 이거는 다 같이 몰살라 하거든요. 이거 거진. 몰살하는데 여기 왜 이래 되는가? 요 지금 꼭 죽어야 될 사람이 아닌 거. 근데 기운의 영향이 같은 사람끼리 모인단 말이에요, 이게. 그, 풍, 무슨 백화점 저거 무너질 때, 삼풍인가, 풍삼, 저인가, 그, 무너질 때, 거기서 다 같이 모여갖고 이게 죽어뿐단 말이지. 그럼 이게 사주가 똑같으냐? 그게 아니라고. 요런, 요런 기운들이 모여가지고 이 사람들이 지금 비슷한 기운들끼리 끼리끼리 놀다가 벼락 맞는 거거든, 이게. 기운들이 비슷하다는 거지, 이게. 아, 비슷하고, 근데 여기서 꼭 비슷한 기, 기운의 그 이제 질량이 어느 정도 완충력 안에 있는 여기서 대기 못 한다. 못 하는데 이 질량이 낀 기가 있다. 이건 빠져요. 이 비행기 타러 가는데 차가 박아갖고 경미한 사고가 나가지고 병원에 있어도 있고, 그런데 그 비행기가 가다가 터지는 거라. 그 이제 뭔가 이렇게 가족들이 엄청난 뭐, 뭘 어떻게 해갖고 그걸 못 가게 만들어 버리는 그 이제 무슨 다른 사고가 있어가지고 뭐 이렇게 해서 빠지는 사람 몇 명은 요 내가 꿈을 꾼다든지 뭐 여러 가지 작용이 있습니다. 감이 있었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어갖고 거기서 빠지게 만들어 버린단 말이에요. 근데 이 안 빠지는 사람들은 그 안에 질량 안에 있는 거죠. 그래서 그 뒤에 이제 줄을 잘 서야 된다라고 하는 게, 근데 요, 여기 터지는 데에 내가 그 줄 섰기 때문에 같이 한목에 간단 말이에요. 그거지. 이 사람이 이 사주가 똑같아서가 아니라고. 근데 요 사람들 사주를 여보면, 요, 요, 이제 그 운세를 이래 여보면 비슷하게 가는 거라. 비슷하게. 어. 그래, 그런 걸 딱 갖다 여면, 딱 보니까 이 사람이 지금 무슨 일을 당해야 될 낀데, 이건 딱 나오거든, 이게. 어, 그 탄 사람 사주면 전부 다 그래 나와. 어. 그게 이제 그런 사람들이 모였다라는 얘기죠. 어, 한, 한 이제 큰 일이 일어날 때 그런 사람이 모여갖고 간단 말이에요. 어, 요런 거. 그래서 우리가 비슷한 뭔가를 이렇게 지었을 때, 이렇게 그 탁한 뭔가를 이렇게 지었을 때, 어, 요게 한몫의 희생을 할 때 우리가 같이 등 타버리는, 음, 그거 전부 다 희생자거든. 음. 왜 이런 사람이 이렇게 죽어야 되나? 연구거리예요, 이게.
어, 왜 이런 사람이 이렇게 죽어야 되는가? 어. 근데 그 사람들을 이렇게 전부 다 풀어보면 그 성향들이 비슷해요, 이 사람들이.